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보기에 이재명 의원은 하위 1%다 라고 목소리를 높였고요. 주요 격전지의 여론조사도 실시됐습니다. 그 결과도 짚어드리겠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반응 들어보시죠.
김영주 국회 부의장님은 대단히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분인 것으로 저는 기억합니다. 제가 법무부 장관을 할 때 안민석 의원이 황당한 소리 할 때 국회 부의장으로서 대단히 품격 있게 제지하시더라고요. 이재명을 사랑한다는 완장 차지 않은 사람은 지금의 이재명 민주당에서는 견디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왜 박용진이 10%에 들어가고 김영주가 10%에 들어가죠? 그럼 이재명은 10%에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분 단식하느라고 재판 다니느라고 의정활동 제대로 못하지 않았나요? 1%에 들어갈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
김영주 부의장은 뭐 특정 의원이 이상한 소리를 하더라도 제지시켰던 합리적인 분이었다라고 이걸 뭐 추억해야 했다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추켜 세웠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는 이런 분들에 비하면 하위 1%가 아니냐. 앞서 정익진 변호사님, 송용 변호사가 국회 의정활동 사이트에 들어가서 일일이 다 취재를 해왔는데 여러 가지 지표들을 말했어요.
네네.
이 논란이 되는 의원들의 의정평가와 이재명 대표의 의정활동을 비교했을 때 상당히 좀 비교가 된다. 송 변호사의 취재 내용이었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그 내용을 좀 아는 것 같아요.
네네.
하위 1% 아니냐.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 뭐 꼭 지표까지 들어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 이재명 대표보다 더 하위에 있을 사람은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 황운하 의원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황운하 의원은 그 1심에서 그 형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아직 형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명을 갖다가 더 들자라고 하면은 윤미향 의원 정도? 제 생각에는 이런 이렇게 의안을 많이 내고 국회 출석하고 그런 걸 다 떠나가지고 국회의원이면 그 법을 갖다가 만드는 사람인데 그 범죄를 저질러서 기소되고 그러면은 제일 밑에다 둬야지 무슨 성적 같은 게 필요하겠습니까? 뭐랑 똑같냐면요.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숙명여고 쌍둥이 같이 이렇게 치팅한다라고 하면 전교 1등이 전교 꼴등 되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제일 제 이번 국회에 이제 최강욱 의원 빠졌으니까 그렇다라고 치고 전교 꼴등은 누구냐면은 윤미향 의원이고요. 그 다음은 누구냐? 황운하 의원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몇 가지 범죄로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느냐. 지금 이재명 대표보다 더 많은 재판 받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러니까 하위 1% 맞네요. 그 뒤에서 3명이면은 300명 중에 1%면 3명이니까. 그 다음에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재명 대표가 환골탈태 운운하지 않았습니까? 환골탈태가 뭐냐면은 뼈를 바꾸고 태를 갖다가 벗는 거예요. 그다음 조금 전에도 자막에 떴지만 혁신해야 된다. 혁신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본인이 스스로 말한 것처럼 가죽을 벗기는 걸 혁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착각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환골탈태, 뭐 혁신, 뼈를 깎는다 이럴 때 이때 뼈와 가죽은 어떤 뼈와 가죽을 말하느냐.
예.
내 뼈와 내 가죽을 말하는 거예요. 남의 뼈와 남의 가죽을 갖다가 벗기고 찢고 그렇게 하는 거는 그거는 환골탈태라고 하지 않고요. 그런 거는 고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아, 왜 다른 사람을 갖다 그렇게 고문을 갖다 합니까? 그다음에 지금 남의 뼈를 깎아가지고 다시 말해서 비명의 뼈를 깎아가지고 민주당을 사당으로 만든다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이런 것이 무슨 환골탈태고 이런 것이 무슨 혁신인가? 참 국민들을 너무 우습게 보는 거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황운하 의원이나 윤미향 의원에 대한 이제 평가는 정혁진 변호사님 어떤 개인적인 평가라는 말씀 드리겠고, 나의 살과 나의 뼈를 깎지 않는 건 다른 사람의 아픔을 깎는 건 고문이다, 환골탈태가 아니다. 뭐 이런 말씀까지 해주셨는데 김영주 의원님, 환골탈태와 고문 사이 너무 극단 큰데요, 양극단인데요.
네. 네. 예. 좀 심한 말인데 어쨌든 정말로 혁신과 환골탈태를 하려면 조사기관이 있잖아요.
예,
지금 조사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한마디 하고 가야 되는데 조사기관에 대한 기준을 훨씬 더 높여야 돼요.
예,
중앙선관위가 여론조사기관의 기준을 높였어요.
네.
민주당은 2022년 기준보다 23년 기준보다 24년 1월 기준을 더 낮췄습니다. 지금 현재 성남 그 조사기관 중에 한 곳은 2010년도에 데이터 유출로 유죄를 받은 경우가 있는 조사기관인데 유죄를 받은 기관은 원래 기준에는 조사기관이 될 수 없는 기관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걸 집어넣고, 그리고 더 웃기는 건 뭐냐 하면 새로 세 곳을 뽑고 난 다음에 탈락한 기관을 하나 더 추가했어요. 근데 대표가 똑같아요. 이게 말이 됩니까? 리서치 DNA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옛날 인텔 리서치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회사를 두 개 집어넣은 거죠. 둘 다 환골탈태하고 너무 다른 기준으로 무너지는 겁니다. 짜고 치는 고스톱, 소위 속된 말로 그것을 하기 위한 문제가 있는 기관을 두 개 다 넣은 겁니다. 대표가 똑같아요. 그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 과연 오늘 의총을 하게 되는데 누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요건을 완화해가면서까지 여론조사 기관을 불법으로 집어넣고 추가하고 이렇게 돌린 걸 어떤 후보가 인정하겠습니까?
방금 불법이라고 말씀하신 부분은 그간 민주당에서 여론조사 기관을 선정할 때의 기준상
2023년 기준하고 완전 완화된 10억 이상 매출에서 5억 이상 매출로, 그다음에 이 성남의 한국 인텔 리서치라는 거는 2010년도에 데이터 유출로 유죄받은 기관이에요.
예,
그건 원래 기준에는 이 회사는 들어올 수 없는 기관입니다. 성남에 있는 회사.
예,
더 가당찮은 것은 그 회사의 대표가 다른 이름으로 만든 다른 회사를 하나 더 집어넣어요.
네.
이게 환골탈태입니까?
말이 안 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예. 특정 여론조사의 업체 이름은 또 저희 방송 규정상 언급하지 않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김영주 의원님 의혹 제기입니다. 내가 있었던 민주당에서 이러지는 않았다라는 취지의 발언으로 들립니다. 조기현 부위원장님, 여러 가지 뭐 의혹들과 불신의 목소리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뭐 여론조사 업체 선정의 문제는 뭐 제가 알 수 있는 영역은 아니지만 그 PT를 통해서 확인 과정에 있었기 때문에 뭐 2013년에 성남시 사건을 했다는 이유가 지금의 상황까지 연결시키는 인과관계는 너무 좀 멀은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 부분 하나 지적드리고 싶고요. 환골 탈태라는 게 결국에는 뭐 20% 하위 평가 기준을 과거부터 쭉 보면 지난 19대 총선에서부터 이제 적용이 됐습니다. 그때는 컷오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있을 때고요. 굉장히 반발이 심했죠.
예.
근데 그게 2020년 21대 총선에서는 이해찬 대표가 공천 관리를 아주 잘하셨어요. 그래서 20% 하위 평가가 있었고 감산 기준을 적용을 시켰는데 그게 그 통보를 받은 분들이 그것을 감내하고 경선에 나가서 승부를 합니다. 그 결과로서 자연스럽게 인적 혁신이 이루어지는 총선이 됐죠. 뭐 그래서 이제 공천 자체 민주당이 상대적으로 더 훨씬 흠없이 좋은 경선을 했었던 거고요. 이번에 근데 감산 기준이 확대되는 측면, 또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법적 문제들, 그 과정에서 당내 갈등 이런 분들이 종합되면서 이제 지금의 결과가 나오고는 있는데 어찌 됐든 결과로서 이제 보여줘야 될 게 이재명 대표의 책임일 겁니다.
예.
그런 자리 만약에 지금 감산 하위에 들어가신 분들에 대해 경선을 하신다고 하면 그 결과 이제 교체가 된다고 하면 그 자리에 어떤 분들이 가서 경쟁을 하고 그분들이 만약에 경선에 이겨서 총선에 나간다고 하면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어떤 쇄신의 어떤 그 대표적인 어떤 모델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걸 보시겠죠. 지금 보도되는 것처럼 그런 지역을 특정해서 그분들을 낙마시키기 위해서 대표적인 친명, 국민들이 잘 알지 못한 이런 분들이 들어가고 그 결과가 이렇게 평가되는 걸로 나오고 있다고 하면 결국에 이제 그 책임은 이재명 대표에게 올 겁니다. 그리고 그 선거에서의 결과에 대한 전체적인 책임 또한 이재명 대표가 질 수밖에 없고요. 어찌됐든 그런 전체적인 상황에 대한 책임 문제를 안고 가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공천 결과로서 보이겠다. 그것이 환골탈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일종의 이 대표 입장에서의 어떤 해명과 반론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